주한 영국 대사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한국과 영국은 십칠 세기부터 교류를 시작했으며 총 영사관이 설치된 것은 천팔백팔십사 년입니다. 그리고 현재 한국과 영국 각국에 설립된 대사관은 천구백오십칠 년에 만들어졌습니다. 한국에는 총 두 개의 사무소가 설립이 되어 있으며 서울의 주한 영국 대사관과 부산 주재 영국 명예 영사관이 각각 한국에 있는 영국인들을 위한 영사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른 대사관과 마찬가지로 영국 영사 업무에는 비자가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합니다. 영국 방문에 필요한 비자, 그리고 비자의 발급에 필요한 서류, 영국 비자 지원 방법에 대한 모든 것들을 다룹니다. 또한 결혼, 출생, 사망신고와 같은 업무, 여권 및 긴급 여행 서류 등도 처리합니다. 주한 영국 대사관은 한국과 영국의 정치, 경제, 안보 문제 등 모든 이해관계에 대해 다루고 있습니다. 영국에서 사업을 설립하고 반대로 한국에서 사업을 하는 것도 포함해 거래 및 투자와 관련된 것도 주한 영국 대사관이 하는 역할입니다. 물론 국가적 차원에서 영국과 한국의 관계를 발전시키고 유지하는 업무도 포함됩니다. 주한 영국 대사관은 수시로 채용을 진행하고 있으며 훌륭한 인재의 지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영국 대사관은 영국 내 공무원 선발 과정에 맞춰 대사관 직원도 채용하고 있습니다. 직무나 역할에 따라 씨 파이브 엘, 씨 포 엘, 비 쓰리 엘, 에이 투 엘, 에이 원 엘, 에스 원, 에스 투, 에스 쓰리 등으로 나누어 있으며 영국 대사관 홈페이지에 해당 직급에 해당하는 필수 역량이 자세히 표시되어 있습니다. 서울 주재의 영국 대사관에 일하고 싶다면 에프씨오
현지 직원 공석 웹사이트인 에프씨오 Local Staff Vacancy 웹사이트를 통해 손쉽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홈페이지에 접속한 후 국가 지역에서 한국을 검색하면 현재 오픈된 대사관 채용 직무와 내용이 나옵니다. 한국어와 영어 모두 사용 가능해야 하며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 스킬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다양한 분야 및 부처와의 팀워크가 중요하기 때문에 모든 지원자에 있어 협력적이고 지혜로운 의사소통 기술을 원합니다. 직무와 포지션에 따라 영문 이력서와 자기소개서가 필요하고 웹사이트에서 지원자 등록을 한 뒤 지원하면 됩니다. 주한 영국 대사관은 우호 관계를 오래 쌓아온 만큼 다양한 분야에서 체계적으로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경제, 과학기술, 기후변화, 공보, 보안 등 다양한 영역에서 교섭, 연구, 홍보 등의 업무를 진행하기에 개인의 역량에 따라 다양한 업무를 담당할 수 있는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
레쥬메이크는 합격을 위한 국 영문 이력서 작성부터 면접 준비 그리고 연봉 협상을 통한 최종 합격까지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취업과 이직의 길로 이끌어드립니다. 취업 시까지, 합격 시까지 신입부터 경력직 그리고 임원진을 위한 일 대일 맞춤 컨설팅을 진행합니다. 레쥬메이크는 외국계 기업 취업 사이트 잡포스팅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다양한 외국계 기업 정보와 채용 정보가 있으니 놓치지 말고 꼭 확인하세요.